근데 우리 진짜 남산 가요?
그냥 카페나 가자.
바로?
어때? 좋지? 괜찮죠?
너무 좋아.
카페 가자. 아, 너무 추울 것 같아. 얼굴이, 얼겠다. 너무 춥다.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하. 2021년 12월 31일, 2021년의 마지막 날에 저희는 평일에 쉬는 사람들끼리 라이딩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현재 기온이 영하 5도, 영하 5도인데 바람이 한 7m/s였나? 굉장히 바람이 셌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해가 뜨고 영하 4도, 영하 5도 정도면 사실 겨울에 그렇게 추운 건 아닌데 바람이 워낙 세다 보니까 체감 온도가 장난 아니에요. 체감 온도가 장난이 아니고, 그래서 저희는 한남나들목에서 원래 남산을 가려다가 남산을 패스하고 그냥 한강 따라 쭉 타서 망원동 쪽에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영하 5도, 맨 앞에는 노상경님께서 앞에서 리딩 끌어주고 그 뒤로는 여지렁이, 그리고 그 뒤로는 꼬북지연, 그리고 맨 뒤에는 카메라맨 촬영을 하고 있는 티티준석이 쫓아가고 있고, 이 방향이 바람이 미친 듯이 세가지고 파워 대비 속도가 정말 안 나요. 그래서 상경이 형이 계속 끌고 있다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좀 힘을 쓰면서 앞에 나와서 리딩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해서 현재 제가 파워를 350, 380와트까지, 390와트까지 쓰고 있지만 속도가 35밖에 나오지 않죠. 이제 바람의 역풍이 정말 미친 듯이 세가지고 파워가 380 정도면은 사실 한 45 이 정도 나올 법한데 정말 바람이 너무 강했어요. 그래서 정말 속도가 안 나오고 있고, 카페까지 한강 한 10km거든요. 근데 <laughs> 잘 못 가게 되더라고요. 저도 이제 계속 끌다가 힘들어가지고 상경형한테 다시 로테를 넘기고 뒤로 가서 이제 꼬북지연의 뒷자리로 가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떨어지면 순간적으로 400와트를 치면서 이제 꼬북지연 뒷자리까지 붙어서 가고 있고, 상경형이 끌다가 제가 다시 앞으로 나와서 로테를 받고, 상경형이 다시 끌고 제가 로테를 받고, 이렇게 남자 둘이서만 거의 돌려서 라이딩을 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춥기 때문에 빨리 카페 가서 몸을 녹이고 싶어서 상경이 형이 계속 말도 끌게 둘 수도 있지만 제가 앞으로 가면서 로테를 좀 받아줘서 앞에 열심히 썰매련을 해줘서 이 추운 날에 빨리 열을 올리고 카페를 가고자 제가 앞으로 다시 나와서 끌고 있습니다. 아까는 패기 넘치게 한 380, 390와트까지 끌었지만 이번에 두 번째 로테 갈 때는 그렇게 세게까지는 못 가고 한 320, 30와트 정도를 꾸준하게 유지를 하려고 가봅니다. 계속 끌다 보니까 더 힘들어가지고 다시 상경한테 다시 로테이션을 넘기고 남자들이 열심히 끌고 있죠. 저도 그래서 다시 로테를 넘긴 다음에 네 번째 자리로 가고 있고, 그 뒤로 여지렁이, 그리고 꼬북지연, 그리고 티티준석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한강에서 타고 있는데 시즌 중에는 한강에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이 한겨울, 이 겨울철에는 워낙 춥기 때문에 한강에 거의 아무도 없어요. 거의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열심히 자유롭게 잘 달릴 수 있는 거고, 공사 구간이 있어서 잠시 맨 앞에 시야에 뻥 뚫린 것을 확인을 하고 안전하게 공사 구간을 추월해서 열심히 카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가다 보니까 상경형도 이제 이 똥 역풍을 계속 맞다 보니까 힘들어가지고 <laughs> 여지렁이한테 로테를 넘기고 뒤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여지렁이가 끌라고 저도 이제 뒤에서 한번 구경해보고 있는데 그렇게 강하게 끌고 있는지는 못하고 있어서 그래 내가 앞에 가서 끌어줄게 하고 앞으로 가서 끌어주고 있죠. 그래서 이 역풍이 정말 미친 듯이 <laughs> 강하기 때문에 남자들이 계속 끌어주고 있지만 강도가 꽤 세가지고 제 여지랑이 꼬북지연도 조금 이제 힘들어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처럼 350, 400와트 이렇게 가진 않고 한 310에서 330와트 정도로 좀 강도를 낮춰서 가고 있습니다. 상경형이 이제 로테를 받고 나갔는데 여지렁이가 갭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자리에 제가 들어가라고 일부러 갭을 내가지고 제가 두 번째 자리로 이제 힘을 써서 들어가고 상경형하고 저 둘이서 로테를 돌리면서 카페를 향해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그냥 카페를 찾아가는 한강 라인인데 뭐 이렇게 열심히 타냐 이렇게 생각이 날 수 있는데 그냥 밖에까지 나왔는데 타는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리고 한강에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한강에서도 열심히 잘 달리는 모습이죠. 그렇게 달리다 보니까 이제 망원동 쪽에서 빠지는 길에 도착을 해서 라이딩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내 거 보면 저기 레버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90도로 돼 있잖아.
왜 이렇게 미어캣 같냐?